알펜 정면, 그치?
시원하게 알고 왔으니까 좋잖아. 어제 있었. 9시까지. 여기가 닫았는데? 반까지 하네.
이거 얼마? 안 깎아주고 이 가격이야?
어.
이 색깔 이거밖에 없어? 이거는 아 FF 아 똑같은 거 아니야?
어, 똑같은 거야.
이
원래 이게 정가야.
아,
맥스네. 이거
이것도 맥스인데?
어. 이거 샀어.
이거는 그 가격 똑같다. 어, 조금 싼데?
너 있는
가서 구경은 해야 되는데. 왔으니까, 그치? 어? 불이 꺼진 것처럼 보이지? 어, 어차피 똑같이 내려가는 건데?
정가가 2만, 25, 4만 원, 25만 원 이 정도.
색깔이 훨씬 다양하다.
어제 우리 본 색깔 이거 두 개밖에 없었잖아.
아, 그러네. 똑같은 거 있네. 여기 까만색도 있다.
이거 사이즈도 있는데?
노바 이 까만색도 있어. 야, 이거 슈퍼블라스트야, 위에 거가?
어.
아, 저게 노바블라스트구나. 이게 여기 노바블라스트 여기 밑에도 많아, 색깔. 여기 봐봐. 야, 이것도 노바블라스트야. 색깔 엄청 많아.
아니, 검은색도 있잖아.
아니, 검은색, 아,
이거잖아. 이거 터보 플러스야. 슈퍼 블라스트. 이거 노바 블라스트야. 봐볼래? 엄마 거는 전화 물어보는 거 같지 않아?
아니, 아니야. 그냥 검은색 물어 가져가면 돼.
<clears throat> 아, 둘 다 검은색으로?
응. 근데 이게 천이 달라. 더 비싼 거 아님?
어?
천이 다르잖아.
이게 그 업그레이드 돼, 메쉬 같은 게.
Black. Okay, that
응.
okay, and.
16500.
아, 아.
This color is the limited.
리아크 나나고
270 or 275.
그치?
호카랑 똑같다. 똑같이 나와 호카랑 사이즈.
야, 똑같은 기계라니까 똑같아.
발 길이가 내가 짧네. 근데 이거 다 레이싱화로만 깔아놔.
야, 옷에 막 난리야.
아디제로 코코 같은데? 다 모델 최상위 라인만 깔아놔. 야,
그래도 물건 많이 있나 봐.
여기 신겨진 신발만 해도.
있는 건가? 어, 있네? 어, 245네?
아, 아까 거기서도 EVS를 가지고 28,000. 15만 원에서 엄청 싸잖아. 나눠주고.